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곳은 서울 마포구에 있는 신규 단지입니다. 주목해주시면 여러분에게는 좋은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실 겁니다. 일단 서울 마포구는 강북에서 가장 비싼 입지 넘버 3에 들어갑니다. 마용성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비싼 입지는 말 그대로 이유가 분명 있겠죠? 바로 서울 도심 3대 업무지구 광화문, 여의도, 강남 세 곳 중에 광화문과 여의도를 잇는 중요한 입지라는 점인데요. 오늘 소개할 마포구 신축 단지가 들어설 곳이 바로 핵심 입지라는 점입니다. 광화문에서 여의도 갈 때, 여의도에서 광화문 갈 때 항상 지나가는 마포대로변 애오개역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론 마포 내 유명 기업들이 몰려있는 공덕역도 가깝습니다. 당연히 오늘 소개할 신축 현장은 압도적으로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단지인데요. 당연히 완판될 수밖에 없는 현장이고 완공 시 배후 수요 넘치는 곳이기 때문에 임대인이 만족하는 주거비용 수익률도 얻을 수 있고 입지 또한 워낙 뛰어난 곳이라 소유할 경우 향후 부동산 가치도 지키면서 상승 여력분 이익까지 얻을 수 있어 매력이 철철 넘치는 단지인 건 분명합니다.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인근에 있는 부동산 공인중개사분들도 이곳 현장 가치를 알아보고 주변 고객들에게 빠르게 권할 정도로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서둘러 움직이셔야 합니다. 좋은 동호수 마감되기 전에 빠르게 움직이셔서 남은 동호수 꼭 체크 바랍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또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 우측 상단 대표번호로 문의주세요. 현재 상황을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 계약자 상품과 추가 특별한 혜택도 있으니까요. 꼭 체크하세요. 단지 소개하기 전 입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여기 마포경찰서 옆에 저희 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5호선 애오개역 도보 2분 거리로 정말 가깝습니다. 2호선 아현역도 가깝고요. 5호선, 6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공덕역, 총 4개를 이용할 수 있는 쿼드러플 초역세권입니다. 여의도 광화문 업무지구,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차량 이용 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입지입니다. 그리고 전체 종업원수 3,227명, 매출 10조에 가까운 S-오일 본사 사옥에 있는 5호선 공덕역을 도보로 다니기에도 좋습니다. 이곳 입지는 마포구 중에서 동마포 권역입니다. 아현 뉴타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부분 서울 직장인들이 다니는 곳 CBD 지역, 광화문, 종로, 시청, 을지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또 있습니다. YBD 대한민국 금융 1번지 여의도죠. 업무지구 다들 아시겠지만 직장인이 엄청납니다. 여기 공덕역, 마포역 일대 기업들도 정말 많습니다.
한마디로 이곳 단지 주변에는 주거 수요가 너무 많아서 신축 단지만 있으면 서로 들어오려고 하는 수요가 넘쳐나는 입지라는 점입니다. 특히 업무 특성상 여의도, 마포, 광화문 도심을 오가는 직장인들이 많아 1, 2인 직장인의 경우 마포에 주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히 이곳 단지는 100% 주거 수요가 넘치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궁금하신 점 또는 현재 남은 호실 방문 예약은 사전 예약제로 우측 상단 대표 번호로 꼭 연락주세요. 단지 보겠습니다. 단지명은 마포 에피트 어바닉입니다. HLDNI 한라 한라 비발디에서 27년 만에 새롭게 론칭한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정확한 주소지는 서울특별시 마포구 아현동 617-1번지 1원 지하 5층에서 지상 24층 2개 동 규모 총 407세대입니다. 전용 면적 34에서 59, 총 8개 타입입니다. 전용 59 타입의 경우 3베이 2룸 구조로 욕실, 주방, 별도 세탁실, 발코니까지 적용됩니다. 마포 에피트 어바닉은 기존 오피스텔 대비 20mm 더 높은 천정고로 개방감을 극대화하였고 가전과 가구, 중문 등 옵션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계약 조건과 분양가에 대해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입주 시까지 계약금 5%, 발코니 확장 무상과 선착순 동호수 지정 중입니다. 마포에서 위 계약 조건이 나오는 건 쉽지 않습니다. 현재 조건은 정말 좋은 조건입니다. 그 전에 꼭 주변 단지 시세와도 비교를 해보셔야 하는데요. 단지 인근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 전용 84타입의 경우 22억 4천의 실거래가를 찍으면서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죠. 그만큼 마포 입지는 불패입니다. 이곳 마포 에피트 어바닉 분양가는 저렴하고 합리적인 분양가에 나왔습니다. 층별로 상이하기 때문에 정확한 분양가는 꼭 우측 대표 번호를 통해서 물어봐 주세요. 42H 타입도 살펴볼 텐데요. 현관 입구 들어왔고요. 바로 옆에는 신발장 준비되어 있는데요. 거울 설치되어 있는 이 문을 열고 나면요, 신발 넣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현관 팬트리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캐리어를 넣어두실 수도 있고 그런 공간으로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디딤석 밟고 들어올 텐데요. 여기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폴딩 도어 열고 들어오면 바로 앞에 주방이 먼저 보이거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시고요. 청소기까지 넣으실 수 있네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안쪽에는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옆에 또 보시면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에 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안쪽으로 보실 수가 있으시고, 여기도 쭉 열어보시면 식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서 올리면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디귿자 형태 주방인데요. 여기 위쪽도 보시면 세라믹 타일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식기 세척기가 들어갈 수 있고 또 밥솥 넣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제 앞에는 인덕션, 전기 오븐, 그리고 후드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하부장, 상부장 넉넉하기 때문에 여기도 또 수납은 걱정이 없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저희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소파 그리고 앞쪽에 TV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요, 여기 커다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공기청정기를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으로 보시면 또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오피스텔에 발코니가 있는 경우는 서울에서는 마포 에피트 어바닉이 최초라고 합니다. 안쪽에 보시면요, 공간이 정말 넓은데요. 이게 또 서비스 면적이라고 하거든요. 자, 안쪽에 보시면 여기까지 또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는데 안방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으로 이어져 있는데요. 저희 그럼 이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안방 살펴볼까요? 이렇게 안방으로 들어왔고요. 2인용 침대 놓을 수 있는 공간 넉넉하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실 수 있으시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붙박이 장은 끝부터 끝까지 옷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따라서 나와 보시면은 저희 아까 들어왔던 현관문이 있는데요. 그 복도가 이렇게 있어요. 그쪽에서 보시면 바로 앞에는 욕실이 설치되어 있고요. 욕실 보시면 변기 그리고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이쪽에 있으시고 쭉 들어가시면 여기가 바로 샤워 부스고요. 제 반대편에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포 에피트 어바닉 46A 타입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 입구로 들어왔는데요. 제 옆에는요, 이렇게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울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열어보시면 위에부터 아래까지 넣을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일상화 넣을 수 있도록 공간 띄어서 설계했기 때문에 현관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디딤석 밟고 올라오시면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옆에 먼저 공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네요. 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까요, 정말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 보시면은 매립형 콘센트로 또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으시고 안쪽에 이렇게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와서 이제 방을 들어가 볼 건데요. 그 전에 바로 옆에 또 수납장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와, 이렇게 짜투리 공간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녀방으로 꾸며놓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정말 넓거든요. 싱글 침대 그리고 책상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앞에 보니까요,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서 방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는데요. 열어보면 옷을 넣을 수 있는 공간 정말 충분하고 넉넉하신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나가서 저희 거실이랑 또 주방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쭉 따라와 보니까 와, 정말 아늑하고 깔끔하고 예쁜 거실이 펼쳐져 있는데요. 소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에 TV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요, 우물천정 안쪽에 LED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분위기까지 한층 더 좋으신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주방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여기 디귿자 형태의 주방으로 나와 있는데요. 세라믹 타일로 지금 얹어져 있는데 깔끔하지 않나요? 너무 예쁜 것 같고요. 상부장, 하부장까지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식기세척기 들어올 수 있는 공간, 밥솥 넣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인덕션도 준비되어 있고요. 전기 오븐 그리고 후드까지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냉장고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옆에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 보니까 여기 지금 이렇게 식탁으로 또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공간까지 섬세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네요. 여기 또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손잡이 잡고 열어보니까요, 주방 팬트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여기 보니까 또 청소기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청소기도 깔끔하게 안쪽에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에 이렇게 타워형 세탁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자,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희 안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 공간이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보시면 2인용 침대에 들어올 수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붙박이 장도 정말 크기 때문에 옷 넣을 수 있는 공간 넉넉하고 충분합니다. 자, 쭉 안쪽으로 따라 보실 텐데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에 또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까지 여기까지 옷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쭉 따라와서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보시면 여기 비데 설치되어 있는 변기가 있고요. 안쪽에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이 반대편에는 샤워 부스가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59 G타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현관 입구 들어왔고요. 옆에 거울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거울 열고 나면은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위에부터 아래까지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고요. 아래는 일상화 넣을 수 있도록 공간 띄어서 설계했습니다. 자, 여기 슬라이딩 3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열고 들어와 보시면 바로 옆에 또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다양하게 물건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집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바로 옆에는 공용 욕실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슬라이딩 도어 열어보시면 안쪽에는 매립 콘센트 그리고 욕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첫 번째 침실 공간 서재로 꾸며놨는데요. 뒤쪽으로 보시면 발코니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서울 지역에서는 마포 에피트 어바닉이 바로 최초 첫 번째라고 하는데요. 한번 발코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공간이 발코니인데요. 뒤쪽 보시면은 유리 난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발코니가요, 바로 서비스 면적인데요. 분양받는 면적에 비해서 서비스 면적이 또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요. 저희 더 넓은 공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서재 공간에 또 붙박이장 매립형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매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쪽으로 쭉 들어가다 보면 여기도 장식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물건 다양하게 올려놓고 꾸며놓고 사용하실 수 있네요. 자, 또 거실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거실도 정말 아늑하고 예쁜데요. 위쪽으로는 우물천정 준비되어 있고요. 또 TV 그리고 소파까지 놓으실 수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청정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포 에피트 어바닉은 최초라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발코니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발코니 공간도 정말 넓은데요. 여기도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네요. 네, 주방 보시면 지금 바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세라믹 타일로 설치돼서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까지 공간은 넉넉하기 때문에 수납은 끄떡없겠네요. 자, 인덕션 그리고 전기 오븐까지 설치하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 옆 공간 열어보시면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 넉넉한데요. 그 아래로 보시면 여기 열어볼게요. 와, 여기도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보니까요, 다용도실인데요. 건조기, 세탁기 놓여 있고요. 네, 반대편 열어보니까 여기도 주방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도 있지만 청소기까지 깔끔하게 넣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여기 안방도 2인용 침대 들어올 공간 넉넉하고요. 또 안쪽으로 여기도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도 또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안쪽에는 실외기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가기 전에 보시면 여기도 붙박이장이 저기부터 여기까지 넉넉하기 때문에요. 옷 넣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자, 여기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또 거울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부부 욕실 설치되어 있는데요. 변기 그리고 안쪽에 지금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교통, 학군, 생활 인프라 어디든 손색이 없는 완벽한 입지에 이렇게 저평가된 분양가로 나온 마포 에피트 어바닉, 현재 빠른 마감은 당연한데요. 마포의 신축단지 그렇게 자주 나오는 상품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좋은 가격에 좋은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꼭 놓치지 마세요.